안녕하세요. 크리스천 영성학교를 운영하는 신목사입니다. <clears throat> 자, 오늘은 예수를 시인하면 성령이 들어오셨다는데 누가 나의 궁금증을 풀어줄까요? 라는 제목으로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네 교회는 예수를 그리스도로 시인하는 영접기도로 하면 성령이 자동적으로 들어오신다고 가르칩니다. 그래서 영접기도가 끝나면 성령이 들어오셨다고 믿으라고 다그치고 있죠. 물론 이렇게 주장하는 성경의 근거가 전혀 없는 것은 아니죠. 그러나 그게 전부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에게 풀리지 않는 답답함을 호소하고 싶습니다. 먼저 우리네 교회가 근거로 제시하는 말씀을 제가 말씀드릴게요. 사람이 마음으로 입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을 이루느니라. 로마서 10장 10절의 말씀이죠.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알리노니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는 누구든지 예수를 저주할 자라 하지 아니하고 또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고린도전서 12장 3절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네 교회에서는 이 두 구절을 근거로 영접기도로 해서 예수님을 그리스도와 자신의 주인이라고 고백하고 시인했으니 이는 성령이 들어오셔서 신앙 고백을 하게 한 것이 틀림없으니까 이제부터는 성령과 동행하는 사람이 되며 천국의 자격이 주어졌으니 아무도 이를 빼앗을 수 없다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예수를 주라고 시인하였으니 성령이 들어오셨음이 틀림이 없고 구원을 얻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고 철석같이 믿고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다른 성경에는 위의 해석을 뒷받침하는 구절이 아니라 이 주장에 충돌하고 도전하는 말들이 빼곡하게 있습니다. 그래서 도대체 성령이 내 안에 들어오셨다는데 이렇게 이해할 수 없는 내용들에 대해 여러분의 고견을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성령이 들어오셨다는데 왜 나는 믿음의 능력이 없을까요? 고린도전서 4장 20절에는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아니하고 오직 능력에 있음이라 그 얘기하고 있습니다. 성령이 들어오셔서 거주하시면 우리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 안에 있다고 말씀하셨지요. 그렇다면 성령이 안에 계시는데 왜 사도행전의 사도들과 제자들처럼 놀라운 영적 능력이 없을까요? 귀신을 쫓아내고 고질병을 치유하면서 영혼을 구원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는 도구로 사용되지 않을까요?
이런 모습은 하나님을 모르는 세상 사람과 비교해서도 별 차이가 없습니다. 귀신 들린 자들이나 정신질환자들 혹은 고질병 환자들을 교회에 데려오면 손사래를 치고 교회 문을 닫아거는 모습이 과연 우리 안에 성령이 들어온 그러한 증거일까요? 솔직히 말해서 다른 사람들의 문제를 해결해 주는 것은 차치하고 자신들의 삶의 문제조차 해결하지 못하는 교인들이 우리네 주변에 허다합니다. 심지어는 목회자 가족 중에서도 정신질환 환자와 고질병 환자가 허다하고 또 수많은 교인들이 극심한 가난에 시달리며 각종 불행한 사건과 사고에 고통스러워하고 있습니다. 이런 모습이 성령이 동행하는 삶이라고 볼 수 없을 것입니다. 신학교를 졸업하고 야심차게 교회 개척을 시작하는 젊은 목회자 부부가 임대료를 내지 못해서 눈물 속에 교회 문을 닫는 광경은 흔한 일입니다. 이렇게 무능하고 무기력한 믿음을 보이는데 전지전능하신 성령님이 우리 안에 계시다고 과연 말할 수 있겠습니까? 두 번째로 성령이 들어오셨다는데 왜 나는 예수님의 증인으로 살지 못하고 있을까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입니다. 성령이 우리 안에 들어오시면 놀라운 능력을 받아 온 세상에 예수님의 증인이 된 삶을 살게 된다고 말씀하셨지요. 예수님의 증인이란 누구입니까? 예수님의 능력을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몸으로 체험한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자 성령이 안에 들어오셔서 세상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며 증인의 삶을 살고 계십니까? 예수님의 증인이 되려면 성령의 능력이 있어야 가능하죠. 그래서 예수님은 성령이 임하면 성령의 능력이 주어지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은 사도들과 제자들이 보여준 성령의 능력이 없는데 어떻게 성령이 들어오셨다고 믿을 수 있겠습니까? 또한 예수님을 몸으로 체험하며 살지 못하는데 또한 어떻게 증인이 될 수 있겠습니까? 세 번째로 성령이 들어오셨다는데 왜 내 영혼과 마음은 건조하고 냉랭할까요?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라. 요한복음 14장 27절 말씀입니다. 고린도후서 3장 17절에는 주는 영이시니 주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가 있느니라. 자, 이렇게 성령은 하나님의 영이시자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십니다. 그러므로 성령이 내 안에 들어오셨다면 제가 말씀드린 예수님의 말씀하신 그런 증거가 나타나야 할 것입니다. 성령이 들어오시면 세상이 줄 수 없는 내면의 평안이 마음과 영혼에 가득 차게 될 것이며 부정적인 환경에 상관없이 자유를 누리게 될 것이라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래서 이런 평안과 기쁨 그리고 자유는 자신이 처한 암울한 환경과 부정적인 상황에 관계없이 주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성령이 안에 들어와 계시는 여러분이 그러한 평안과 자유를 누리며 살고 계십니까? 성령이 계시지 않아도 계신 것을 믿으라고 윽박지를 수는 있겠지만 평안하지 않은데 평안하다고 믿거나 자유롭지 않은데 자유롭다고 믿으라고 한다고 그게 가능하겠습니까? 네 번째로 예수님은 목숨을 걸고 신앙 고백을 했던 초대교회 교인들에게조차 구원을 확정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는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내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시리라. 계시록 2장 4절 5절 말씀입니다. 또한 라오디게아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아멘이시요 충성되고 참된 증인이시요 하나님의 창조의 근본이신 이가 이르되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차지도 아니하고 뜨겁지도 아니하도다. 내가 차든지 뜨겁든지 하기를 원하노라. 내가 이같이 미지근하여 뜨겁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니 내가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버리리라. 역시 계시록 3장 14절에서 16절 말씀입니다. 초대교회의 교인들은 목숨을 걸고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은 사람들이었습니다. 당시 유대교에서 기독교로 개종을 하면 로마 당국과 유대교의 극심한 핍박과 박해를 당해야 했죠. 그래서 고향과 가족과 재산을 버리고 도망자의 삶을 살다가 잡히면 모진 고문 끝에 순교를 당한 이들이 허다하였습니다. 그런 그들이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시인하지 않았을 리가 없겠죠. 그러나 예수님은 7개의 교회, 초대교회 중에서 5개의 교회를 향하여 책망하시면서 회개하고 돌이키지 않으면 촛대를 옮기고 생명책에서 이름을 빼버리겠다는 무서운 말씀을 하고 계시죠. 그렇다면 예수를 구세주로 시인만 하면 구원이 확정된 것처럼 말하는 우리네 교회와 엄청나게 다르지 않겠습니까? 그 이유가 초대교회의 교인들이 우리네 교회의 교인보다 믿음이 허접해서일까요? 다섯 번째, 왜 초대교인들에게 예수님이 문 밖에 서 계실까요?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계시록 3장 20절 말씀입니다.
이 구절은 초대교회인 라오디게아 교인에게 예수님이 책망하시면서 하신 말씀입니다. 그러나 기이하게도 예수님이 그들 밖에 계셔서 문을 열어달라고 간청하고 계시다는 말씀이죠. 아니, 초대교회의 교인들은 예수를 구세주로 시인하지 않았습니까? 시인했다면 성령이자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 안에 들어와 거주하고 계셔야 마땅할 것입니다. 그러나 어찌된 일인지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쫓겨나서 문을 열어달라고 간청하고 계십니다. 목숨을 걸고 예수를 구세주로 시인했던 초대교회의 교인들에게도 예수님이 안에 계시지 않고 밖에 계시다고 말하는 대목이 기이하기 짝이 없습니다. 성령이 누구십니까? 전지전능한 하나님이시죠. 하나님은 세상을 지으시고 우주를 운행하시고 대자연을 다스리시며 인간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나 예수를 시인하는 신앙 고백을 통해 우리네 교인들 안에 들어온 성령은 인기척도 없고 무능하기만 합니다. 그렇다면 둘 중에 하나이겠죠. 성경이 새빨간 거짓말이거나 여러분 안에 성령이 없거나 둘 중에 하나일 것입니다. 시인하다라는 헬라어 오모게레이는 죄인이 자신의 죄를 고백할 때 쓰이는 단어였습니다. 피의자가 객관적인 증거가 없어도 자신의 입으로 살인했다고 고백하면 사형에 처해졌습니다. 여러분이 예수를 하나님이자 주인으로 고백했다면 여러분의 삶에서 그 증거를 보여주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 자신을 십자가에 못 박고 목숨을 바쳐 왕이자 주인이신 예수님의 뜻에 순종하며 살고 계십니까? 아니라면 여러분의 신앙 고백은 그저 허공에 사라진 소리에 불과하다는 증거일 뿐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